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메디코 접이식 목욕의자, 마린블루 색상이 편안한 목욕 시간을 선물합니다. 튼튼하고 안전하게 설계되어 부모님 또는 아이와 함께 즐거운 목욕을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올투실버 노인 목욕의자로 편안하고 안전한 샤워를 경험하세요. 삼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삼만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튼튼한 내구성과 화사한 디자인으로 욕실 분위기를 바꿔보세요. 삼 위입니다. 깜찍한 리빙 목욕의자를 특별한 가격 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어떤 디자인이 올지 기대하는 설렘도 즐거움이죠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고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샤바스 스칸디나 욕실 의자 피쉬 화이트 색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튼튼하고 예쁜 디자인의 목욕의자를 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고 욕실에 산뜻함을 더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조일리빙 욕실 의자로 안전하고 편안한 목욕 시간을 경험하세요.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걱정 없이 만 천칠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